실생활에 필요한 제품을 소개하는 꿀템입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 링크를 클릭하셔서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소개하는 제품보다 더 저렴한 제품도 있으니 가격 비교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상품 목록 확인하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Anker 프라임 보조 배터리로 모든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해보세요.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려 할 때 부족한 포트와 느린 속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대용량 27,650mAh로 강력한 250W 출력을 자랑하며 동시에 여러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사용자들은 불량이 발생했을 때 신속한 환불 절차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충전 베이스와 함께 구매하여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남기고 있습니다. Anker 프라임 보조 배터리와 함께 일상의 편리함을 만끽하세요. 지금 바로 선택하여 혁신적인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 360도 회전 짐벌 셀카봉으로 셀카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세요. 손떨림 때문에 소중한 순간을 놓쳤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걱정은 이제 그만! 회전 짐벌 셀카봉이 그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합니다. 짐벌 안정기 기능을 장착하여 흔들림 없는 사진과 라이브 영상을 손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각도에서도 마음껏 자신을 표현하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은 인플루언서와 trendsetter들 사이에서 이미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쉬워 언제 어디서든 촬영 준비 완료. 튼튼한 고품질의 휴대폰 홀더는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며 보관 또한 간편하죠. 이 혁신적인 셀카봉을 경험해보세요. 삶의 특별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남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파악하는 혁신적인 도구, 디지털 배터리 테스터기. 배터리가 언제 방전될지 몰라 초조하셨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테스터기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배터리를 빠르게 테스트할 수 있는 이 제품은 AAA, AA는 물론 1.5V, 9V, 리튬 배터리까지 지원합니다. 세련된 LCD 디스플레이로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간편한 사용법 덕분에 집안 모든 배터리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으로 다양한 배터리를 쉽게 테스트하고 있어 가정에서 매우 유용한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지금 바로 디지털 배터리 테스터기를 경험해보세요. 혁신적인 배터리 관리 솔루션을 만나보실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계절에 상관없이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접이식 스포츠 야구 모자를 만나보세요. 갑작스러운 비가 내리는 날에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방수 소재 덕분에 모자가 젖지 않으며 더운 여름날에는 뛰어난 통기성과 빠른 건조 기능으로 언제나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와 보관이 편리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간편한 보관과 탁월한 방수 기능에 큰 만족감을 느꼈다고 전합니다. 지금 구매하셔서 스타일리시하고 편안한 경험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더운 여름 시원함을 찾고 계시지만 소음이 고민되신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주세요. 휴대용 타워 선풍기는 2000mAh 충전식 배터리를 장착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조용한 작동으로 깔끔한 데스크탑 환경에서도 방해 없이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휴대성과 무소음 설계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휴대용 타워 선풍기로 시원하고 조용한 여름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새로운 시원함의 세계로 들어가 보세요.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지만 보안이 걱정되십니까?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하세요. 혁신적인 지문인식 암호화 SSD가 여러분의 데이터 보안을 책임집니다. 손가락 하나로 강력한 보안과 함께 중요한 정보를 지킬 수 있습니다. USB 3.2의 빠른 전송 속도로 시간을 절약하고 금속 재질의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도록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의 만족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지문인식 기능 덕분에 데이터 보호가 간편해졌다는 평과 함께 번개 같은 전송 속도와 견고함까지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최첨단 솔루션을 선택하여 데이터 보안의 새로운 장을 여세요. 일상의 번거로움을 스마트하게 해결할 수 있는 최첨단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햇빛이 강해질 때마다 선글라스를 벗고 다시 쓰는 일이 불편하셨다면 이제 광변색 스포츠 선글라스를 만나보세요. 이 혁신적인 선글라스는 주변 빛의 강도에 따라 자동으로 렌즈 색상을 조절하여 언제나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UV400 차단 기능까지 갖춘 이 모델은 스타일과 안전성을 모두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자전거 라이딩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 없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경험한 편리함과 안정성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이제는 광변색 스포츠 선글라스로 한층 더 스마트하고 스타일리시한 일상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4K의 선명함과 와이파이의 자유로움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화면이 흐릿하거나 기기 연결이 번거롭다는 고민은 이제 그만. Full HD 4K 빔 프로젝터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자동 초점과 6D keystone 보정 기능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안드로이드 9.0 OS와 와이파이 디스플레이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경험한 사용자들은 자동 초점 기능 덕분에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칭찬합니다.
또한 매끄러운 기기 연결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의 화질과 사용 편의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행의 필수 아이템 스마트 지능형 제습기를 소개합니다. 여행 중 습기로 인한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스마트 지능형 제습기는 다양한 전압과 플러그를 지원하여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10V와 220V 전압은 물론이고 EU, 미국, 영국 어댑터까지 완벽하게 지원하니 전 세계 어느 곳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탁월한 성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기능으로 여행의 질을 한층 높여드리며 사용자들은 제품이 잘 포장되어 도착했고 다소 늦은 배송에도 불구하고 만족스러운 성능에 놀랐다고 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도 탁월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스마트 지능형 제습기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한 여행, 지금 바로 스마트 지능형 제습기로 시작하세요.